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연수구 이재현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볼게요. 어떤 소식 있었나요?
연수구가 지난 23일 음식문화 시범거리 특색을 반영한 주민주도형 음식문화인 제7회 생동감 축제 오십시영을 개최했습니다. 오십시영이라는 이름은 오후 5시부터 10시까지 젊어지는 시간이라는 의미와 방문객에게 어서 오십시오라는 환영 인사를 담고 있는 생동감 거리축제 고유 명칭입니다. 매년 개최되는 오십시영 축제는 선학동 먹자골목 일대에서 다채로운 전시, 체험 부스와 공연 등이 상인들의 자발적인 할인 행사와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23일 금요일 16시부터 22시까지 축제장 일대는 거리 내 음식점 전시관 및 음식점 가격 할인, 음식문화 OX 퀴즈 이벤트, 연수구 우수생산식품 홍보 판매관, 오십시영 역사사진관, 고추장, 떡, 솜사탕, 쿠키, 보리밥 및 향기 주머니 만들기 체험관 등 다채로운 컨텐츠로 구민과 호흡하며 축제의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연수구는 앞으로도 지역 상권의 부흥을 위해 먹거리, 즐길거리, 볼거리, 살거리를 갖춘 풍성한 거리 행사로 소비자와 관광객을 유치해 정체되어 있는 음식문화 시범거리 상권 활성화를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 어느새 오십시영 축제가 7회째를 맞았습니다. 저번 축제와 좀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네, 그동안 오십시영 축제가 구청에서 어느 정도 기획이나 진행을 도맡아 진행했지만 이번 축제에서는 상인회가 직접 특색에 맞게 기획하고 운영해 구민이 직접 주도하고 참여하는 행사로 꾸며졌습니다.
네, 최근 코로나와 물가 상승으로 지역 상인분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행사로 다시 지역 상권이 살아날 수 있길 바랍니다. 네, 이어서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연수구가 지난 23일 6.25 전쟁 정전 70주년을 맞아 지역 내 6.25 참전용사와 보훈단체 지회장 등 80여 명을 대상으로 부대 초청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17사단 승학대대와 연계해 진행되었으며 국가와 민족을 위해 주저없이 자신을 희생했던 참전용사들의 숭고한 희생에 대해 감사의 뜻을 전달하고 선배 전우의 호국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17사단 군악대의 환영 연주로 시작된 행사는 후배 장병 편지 낭독, 각계각층 여러 세대의 감사 메시지를 담은 영상 시청, 과거와 현재의 군 장비와 물자 등 전시품 관람, 오찬 후 서바이벌 사격 체험, 제복 기념사진 촬영 등 다양한 이벤트로 진행되었습니다.
연수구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국가와 민족을 위해 희생하신 분들의 명예를 선양하기 위해 더욱 합당한 예우와 지원에 힘쓰겠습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었던 건 참전 용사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할 수 있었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네, 다음은 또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연수구에서는 연수구청 연수아트홀에서 아이들에게 친환경 정책에 경각심을 깨울 수 있는 초록별 요정의 환경지키기 대작전 뮤지컬 공연을 개최합니다. 공연은 7월 7일 금요일 오후 7시 30분, 7월 8일 토요일 오전 11시, 오후 2시 각 3번 진행되며 연수구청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예약은 선착순으로 마감된다고 하니까요. 서둘러서 예약하시고 또 문의사항은 연수구청 청소행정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